나도 모르게 유포된 나를 찾는다. 숨어있는 몰래카메라, 도촬, 리벤지 포르노, 해킹 등의 불법 촬영물 유포로 고통받는 피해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얼굴 검색 시스템은 인공지능이 사진과 영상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찾아내고 각 얼굴의 특징을 추출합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얼굴 특징은 인터넷에서 수집된 영상에 등장하는 얼굴들과 비교합니다. 피해자의 얼굴 특징과 유사도가 높은 얼굴이 발견되면 해당 영상과 정보와 장면을 기록하고 검증 결과는 피해 영상 삭제 지원 및 증거 수집에 사용됩니다. 얼굴 검색 기술은 다양한 분야에 응용이 가능합니다. 미아, 실종자, 범죄자 발견, 항공, 철도, 사옥 등의 입출입 통제, 광고 및 제품 추천 등 개인 맞춤형 서비스에 활용 가능합니다. 건전한 미디어 환경, ETRI가 함께 만들어갑니다.